와, 뭐야? 야, 벚꽃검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안녕하세요, 통입니다. 자, 오늘은 짜파게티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제가 저번 화에 어떤 가설을 하나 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일단은 귀살대의 갑옷이라든지 칼을 만들 수 있는 일륜도 전용, 아니, 산이 안 나와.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지금 굉장히 많이 하는 중입니다. 제가 조금 더 강해지려면 루이를 잡으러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루이랑 관련된 산이 아예 안 나와. 그렇다는 건 뭐냐, 이 큰일 났다는 얘기입니다. 귀살대. 귀살대 잡으면은 가끔 칼이나 그런 게 떨어지거든? 그런 거 떨어질 때를 한번 노려봅시다. 일단 확실히 귀살대가 나오는 산이 안 나오니까 이제 그런 거라도 노려야 되지 않을까? 어이, 무잠피? 좋았어. 화염저항을 제가 무려 3개나 들고 나왔기 때문에 아침이 돼도 겁나지 않습니다. 응? 아침마 되라! 빨리 되라! 해가 뜨고 있네요. 자, 이거 하나 먹어주고. 오케이! 귀살대 2명. 아! 맞네. 귀살대를 먹으니까 배고픔이 26이 됐어. 봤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굉장히 먼 곳까지 천천히 왔는데 여기에 이런 집이 있네요. 오랜만인걸? <laughs> 나 무자님한테 인정받으려면 저기 있는 이 친구 안녕? 우부야시키? 나 오니야. 도망가려고? 짜쓰기? 좋아요. 자, 여기 보이시는 곳 같은 경우에는 루이의 숲도 있고 저쪽에는 그 귀살대들의 숲도 있어요. 그리고 이 루이의 숲 뒤에 제가 하나 찾은 게 있는데 일단 루이 숲을 지나가야 됩니다. 자, 바로 저거! 찾았죠, 여러분들? 내가 찾아버렸어. <laughs> 나이스. 와, 드디어 찾았다, 진짜. 나 이거 얼마나 오래 걸렸는지 알아요? 와, 진짜 거의 뭐 엄청 돌아다녔는데, 아, 진짜 안 나오는 거야, 무슨. 아, 겨우 찾았네. 좋았어! 좌표 하나. 좌표 이름은 쪼았어로 갑시다. 와우, 한참을 찾았다. 자, 제가 물론 오니긴 하지만 그래도 귀살대라든지 아니면 다른 오니들하고 싸우려면 어느 정도 방어력이 뒷받침이 돼야 되거든요. 나이스 레어 광물. 그리고 방어력이 뒷받침이 되려면 그래도 대원복을 입어야 방어력이 좀 좋기 때문에 그거 안 입으면 못 싸워. 나 지금 철갑옷 입고 있거든? 근데 싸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애들이 너무 세. 그냥 센 게 아니고 너무 세. 몇 대 맞으면은 죽을 것 같아요. 이야, 레어 광물 너무 좋고. 뭐지? 밤이 돼가고 있는 건가? 아이고야, 밤이 됐나 본데? 우리 짱구오니 친구들 되게 많죠? 와, 레어 광물 너무 좋다. 레어 광물 6개면은 이제 주급 칼 3개 교환할 수 있으니까 교환을 빨리 해봅시다. 좋아서 일단 이것만 캐고 빨리 일단 첫 번째 일륜도 간단하게 잠깐 쓸 일륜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급한 대로 일륜도부터 만들겠습니다. 급하다 급해. 아, 나 철 가져온 게 없는데? 아, 집 가서 만들어야 되나?
자, 기왕 이렇게 된 거 잠깐 집에 왔다가 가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집으로 돌아왔고, 내가 철을 좀 그렇지, 내가 구워놨지. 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일륜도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그럴 줄 알고 또 제가 여기 벚꽃을 좀 미리 캐놨던 게 있는데 됐다. 자, 이렇게 하면 니치린 스워드 벚꽃검이 완성이 됩니다. 이야. 대박인데? 와, 첫 번째 일륜도 완성했고요. 일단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양으로는 유니폼 만드는 것밖에 안 되거든? 위에 옷? 위에 옷밖에 못 만드니까 일단은 위에 옷만 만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자, 여러분들 루이 숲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아까랑 다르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제대로 된 사냥이지. 뭐야, 확실히 세졌죠 여러분들? 칼 하나 들자마자 와, 다른 캐릭터가 돼버렸습니다. 이야, 이야, 아, 기분 너무 좋은데? 자, 그렇다면은 상현 5가 되려면은 이제 루이를 슬슬 잡아야 되는데, 일단 무잔의 피가 좀 더 필요하죠? 장구오니를 잡으면 그래도 무잔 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지금은 장구오니를 잡아서 무잔 피를 파밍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장구오니 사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딨냐 장구오니야. 오케이, 발견. 오케이, 2명 잡을 수 있겠죠? 가자. 한 대 때리고, 그렇지. 나이스. 무잔피 1개, 2개 없고. 그러다가 장구 나오면은 이제 나 혈귀술도 생기는 거지 뭐. 나이스 장구! 잠깐만. 와우, 장구 갑옷 끼면은, 와, 뭐야. 야, 벚꽃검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괜찮다. 와, 혈귀술 데미지, 야, 장구 데미지 너무 좋은데? 그죠 여러분들? 게다가 원거리야. 안녕 장구 친구. 쿨도 되게 짧아요 여러분들. Nice nice nice. 좋다 좋다. 와, 진짜 가지고 노는데? 아직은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와우, 야, 장구온이 재평가 시급하다 이거. 진짜 여기 진짜 꿀파밍 지역이에요 여러분들. 아직 아침 되려면은 그래도 조금 더 시간이 남았으니까 파밍 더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Demon 10kill 했더니 뭐가 올랐는데? 이런. 귀살대로서는 강해질 순 없지만 속도는 만들 수 있다? 이제 그런 건가? 내가 볼 땐 맞는 것 같거든요? 지금 제가 방금 깬 이 도전 과제가 혁도를 만드는 도전 과제고, 저거 깰수록 캐릭터가 더 강해지기도 해요. 이제 시작이다 진짜. 와, 이게 재미지 여러분들. 어허, 레어 광물. 어허, 레어 광물 또 있네. <laughs> 야, 왜 이렇게 많지? 아직 시간 여유 더 있는데 장구온이 안 나오나? 와, 저 멀리까지 있어? 자, 칼은 이동기로 사용이 또 가능합니다. 장구야 어딨니? 야, 장구 내가 너무 많이 죽였나봐. 안 나와 이제. 여기가 귀살대도 안 나와. 다른 귀찮은 오니들도 안 나와. 장구 오니만 나와. 이거는 뭐 누가 봐도 꿀파밍 장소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제 곧 있으면 아침에 해가 뜹니다. 최대한 최대한 많은 양의 오니들을 잡을게요. 자, 슬슬 해 뜨기 때문에 혹시나 위험하니까 화염정 하나 먹고, 야, 빈병 챙겨가. 이거 다시 써야 돼. 빈병 다시 써야 되니까 다시 챙겨가고. 자, 마지막 장구 오니까지. 아, 이제 끝인가? 아, 저기 한 명! 셋까지만! 저 두 명이나 있어! 안 돼! 아우, 마무리 내가 잡게 해줬어요! 아, 많이 잡았다, 그래도. 많이 잡았어, 많이 잡았어. 25개 다 먹어! 와, 과연 체력 몇이 됐을까? 굉장히 궁금한데, 일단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집으로 돌아왔고, 체력은, 와, 체력 56 됐어요, 여러분들. 이런. 와, 이게 장구 온이란 말인가. 와, 장구 좋다. 진짜, 진짜 좋다, 여러분들. 와, 쿨 타임 적은 거 봐. 와, 쿨 타임이 굉장히 적은데? 이게 내가 예전에 몰랐어. 왜냐면은 다른 게 좋은 게 워낙 많다 보니까, 잉? 굳이 장구온이 뭐 필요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참 좋네. 자, 이것까지 껴서 방어력까지 마저 챙겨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것보다는 요게 방어력이 더 좋긴 한데 그래도 이 Z skill을 포기를 못하겠네. 와, 너무 좋아. 자, 그리고 여기 보이는 레어 광물도 12개가 모였습니다, 여러분들. 와, 그리고 벚꽃칼까지. 이거는 진짜 오늘 합격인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귀멸의 칼날 오니 생존기 해봤습니다. 야, 오늘 굉장히 마음에 드는 날이에요. 이제 다음은 루이를 빨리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 루이를 잡아야 하연 4의 퀘스트도 빨리 깰 수 있기 때문에 다음은 루이를 빨리 먼저 잡는 게 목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우리 다음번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방 끝!